용인시 공공산후조리원 설치 운영 등에 관한 조례. 자, 여기 아기 모습 보이시죠? 임신 축하드립니다. 태아도 건강하니까 걱정 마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우리에게 아기가 생기다니 너무 행복해.
우리 함께 예쁘게 잘 키워보자.
그런데 벌써부터 걱정이네. 아기 낳으면 들어갈 돈이 만만치 않을 텐데.
뭐 그런 걸 벌써 생각해.
미리 생각해야지. 특히 산후조리원 같은 경우는 비용이 수백만 원이나 한대.
그래?
너무 걱정 마세요. 용인시에도 공공산후조리원이 만들어진답니다.
공공산후조리원이요?
공공산후조리원은 용인시민이 저렴한 비용으로 산후조리를 할 수 있는 시설이에요.
어떻게 그런 착한 시설이 만들어질 수 있죠?
이게 다 용인시의회가 제정한 조례 덕분이에요. 공공산후조리원 설치 운영 등에 관한 조례는 공공산후조리원을 설치하고 각종 지원을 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.
용인시의회 조례 덕분에 큰 걱정을 덜었네요.
<laughs> 앞으로 용인시에서 행복하게 아기를 키울 수 있겠어요.
용인시 공공산후조리원 설치 운영 등에 관한 조례의 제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용인시민의 출산을 장려하고 산모의 모성과 신생아의 생명, 건강을 보호하기 위하여 모자보건법 제15조의 17 및 지방자치법 제144조에 따라 공공산후조리원을 설치하고 그 관리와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합니다.